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다시 돌아와서 해단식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너무 웃기게 생겼어. 야, 잘 나와, 니들. 대박이야.
그래, 예뻐서 그래. 그래, 예뻐서 그래.
안녕하십니까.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지금 이두백화로 향하는 길입니다.
이도백화에서 가는 길 아니에요? 서파로 이동 뿅! 여기가 어디죠?
아?
소개 좀 해주세요. 물. 아, 안녕하세요.
제가 올라갈 수 있을지 걱정되고요. 힘들어요. Let's go!
빨리 올라가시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인지. 인지.
아, 추워. 안 추우세요? 안 추우세요?
네.
네.
아, 개 춥다 근데 미친.
저게 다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계단을 올랐습니다. 벌써 30계단 여기 적혀 있네요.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도착.
부아오 사랑해.
자, 저희는 지금 시장을 가기 위해 내렸고요. 짠, 여기가 시장입니다. 되게 흥미롭습니다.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우와, 뭐야 이게?
이 은채가 좋아할 법한 그런 캐릭터들이 많습니다. 여기 엄청 큰 연못이 있어요. 저희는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볼게요. 뿅! 너무 좋아. <laughs> 자, 여러분, 저희가 어디죠?
와.
저희는 지금 중국이죠. 도착! 바람도 엄청 불어요.
하나, 둘, 셋.
페이량, 페이량. 피어량. 연변 한국국제학교입니다. 교과서가 이렇게 있네요. 계절.
갑시다.
아, 귀여워.
본교 방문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11학년 문예.
우와, 귀여워.
안녕하세요. 10학년 박중원입니다. 오늘 새롭게 전학된.
아. 모르시죠? 그럼 같이 소개를 받으면 되겠다.
너 중국어 잘하지 않아? 받으세요. 그지? 저희 학교 완전 천연잔디예요.
우와!
학교에서 인원이 가장 많은 13명.
오. 사랑해요. 하나, 둘, 셋, 하트. 아니야, 아니야.
중국이 맞아요.
저희 지금 공항이에요.
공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 날이고 이제 다 같이 이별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활동했던 소감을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부산 천지요.
좋으면서도 슬퍼요.
왜죠?
한국 가서 좋은데 와서 되게 금방 친하게 지내진 사람들이랑 좀 이제 이별을 해야 된다는 게
조만간 갔다 와가지고
뜻깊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죠?
이런 경험해볼 기회 자체가 이번 기회 아니면 다시는 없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왜죠?
그냥 못 가본데 가고 싶어요.
아쉬워요. 많이 못 놀아서.
같이 간 친구들이랑요?
네.
하트.
천지 본 거.
북파가 더 예뻤어요?
백두산 올라간 거.
이도백화 지역 쪽에서 그 백두산 석파랑 북파 올라가지고 천지를 본 거랑, 그리고 또 하나는 영길 한국국제학교에 가가지고 교류 활동을 한 게 가장 기억에 크게 남아요. 근데 이제 강당에서 저희를 온 걸 축하를 하기 위해 가지고 그 밴드부가 공연을 하는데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4박 5일 동안 동고동락했던 친구들과 저희를 안전하게 잘 이끌어주신 정아 선생님, 상탁 선생님, 예림 선생님, 그리고 저희 취향에 맞춰서 최대한 노력을 해주신 가이드님과 안전운전 해주신 버스 기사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얘들아, 한국이야!
먹어볼까요? 저희 함께 먹는 마지막 밥이네요.